요즘 레테 시즌입니다. 초등저학년 또한 소위 선망하는 학원에 합격하여 다니는 것이 아이의 교육에 있어 매우 중요한 성공 루트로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진짜 고수맘은 아이가 초등 저학년 때 오히려 이것부터 챙깁니다. 사실 유명 학원 레테는 대부분 아이가 얼마나 빨리 달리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테스트입니다. 학원의 커리도 빠른 속도로 맞춰져 있죠. 그래야 다른 아이들보다 더 빨리 앞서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결국 대입은 빨리가 아니라 누가 더 멀리 갔느냐를 보는 과정입니다. 초등 때 잘했던 그 많은 아이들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이유가 바로 빨리 달리긴 했지만 멀리 가지는 못했던 것이니까요. 마라톤인데 단거리 경주처럼 달리다가 퍼져버렸다는 게 가장 적합한 비유 같습니다. 초등 저학년, 즉 1, 2, 3학년 때 정말 중요하고 또 가장 먼저 챙겨주셔야 하는 것은 바로 아이의 선호를 찾는 일입니다. 아이에게 맞는 좋은 교재나 학원을 찾아주는 것 또한 이것 다음의 일일 뿐이죠. 이 아이에게 좋은 교육이 저 아이에게는 오히려 나쁠 수도 있는 건 바로 아이마다 기질, 성향, 지능, 환경 등 각기 다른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조건을 파악해서 내 아이에게 좀 더 맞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초등교육 성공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선호를 파악하는 일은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교육이 바로 그 지점에서 출발해야 가장 확실한 성장을 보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선호를 세 가지로 나눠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소재와 주제입니다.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소재, 주제의 책 읽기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게 영어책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죠. 캐릭터, 로봇, 공룡, 곤충, 동물 등 수많은 소재와 모험, 사랑과 우정, 신비한 과학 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 주제 중에서 우리 아이가 가장 선호하는 것을 파악하고 한글책이든 영어책이든 그림 그리기든 영어 리스닝이든 뭐든 접목해 주시면 시작도 쉬울 뿐 아니라 지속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꼭 엄청나게 좋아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것보다 조금이라도 더 좋아하는 게 있다면 바로 그게 아이의 선호니까요. 두 번째는 바로 감각입니다. 듣기, 말하기, 보기, 쓰기, 그리기, 몸쓰기, 음악 듣기 등 아이가 선호하는 감각 활동을 파악하고 더 권장해주는 일은 초등 저학년 때 특히 중요합니다. 그리기를 좋아하는 아이라면 독후 활동을 그림으로 그려보는 것도 재밌고요. 몸쓰기를 좋아하는 아이라면 영어 단어를 볼 때 그 단어의 뜻을 몸으로 표현해보는 것도 재밌을 뿐 아니라 장기 기억에 저장되기도 쉽습니다. 뭐든 쓰는 걸 좋아하는 아이라면 어떤 활동이든 기록하는 습관을 이때 만들어주시면 평생 가는 훌륭한 자산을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대개 이 시기에는 아이가 선호하고 더 잘하는 활동보다 상대적으로 미진한 부분에 더 신경을 쓰시고 그걸 더 하도록 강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건 올바른 접근이 아닙니다. 초등교학년은 잘하는 걸로 전반적인 능력과 습관을 형성하는 게 우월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성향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는 오후형 아이입니다. 아침에 기운이 없지만 점심 먹고 나면 힘이 펄펄 나는 유형이죠. 그런데 엄마는 미라클 모닝입니다. 아침부터 시키는 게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아이는 금방 지치게 됩니다. 엄마와도 사이가 안 좋아지기 쉽죠. 또 다른 예로 아이는 디테일형인데 엄마는 큰 그림형입니다. 엄마는 보통 아이의 태도나 자세를 지적합니다. 잘못은 결국 잘못된 태도와 습관에서 나온 것이라서 소소한 지적보다는 큰 틀에서 잘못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아이는 전혀 알아듣지 못합니다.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는 디테일형이라 잘못을 콕 집어 말해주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되거든요. 해결책도 콕 집어서 아주 세세하게 말해주지 않으면 변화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바뀌는 게 없이 감정 싸움으로만 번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는 엄마를, 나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잔소리꾼으로만 인지하게 되죠. 이렇게 부모가 아이의 성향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반대 방향으로 강제하게 되면 역효과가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의 성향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그에 맞춰 공부 계획을 짜고 또 피드백을 주는 게 모든 학습의 근간이 됩니다. 소재, 주제, 감각, 그리고 성향, 이렇게 세 가지 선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뚜렷하게 선호를 보이는 아이들도 있지만 아직 선호가 드러나지 않은 아이들도 많죠. 찾는 것만큼이나 개발해주는 것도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 시기 아이들에게 다양한 체험과 경험이 정말 중요합니다. 봤거나 들어보지 못한 분야에 대해서 선호가 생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영어에 있어 노출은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꼭 명시적으로 학습하지 않아도 영어라는 언어가 머릿속에 스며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영어가 아닌 다른 교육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아이들에게 있어 교육적 노출은 다양할수록 유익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체험과 경험을 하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꼭 학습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음악, 미술, 체육과 같은 예체능, 여행, 캠핑, 도서관, 박물관, 전시관, 농장 등 아이의 생각과 감각을 자극해주는 여러 활동이 권장됩니다. 혹시 아이가 특별한 선호가 없거나 매사 의욕이 없나요? 그렇다면 원래 그런 아이가 아니라 좋아하는 걸 의욕적인 분야를 찾을 기회가 없었던 건 아닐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부터 그런 아이는 없으니까요. 오늘 아이가 스스로 움직이는 힘이 되는 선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공감 가시는 내용 또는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